안녕하세요. 독거총각 연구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독거총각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킥복싱을 한 지 2주가 되었습니다. 2주가 되었기에 오늘은 핸드랩 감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제 손만 출연하고 있습니다. 자, 핸드랩을 보시면은 한쪽 끝은 이렇게 생기고 한쪽 끝은 다 풀어서 보여드릴게요. 한쪽 끝은 또 이렇게 생기셨을 거예요. 이렇게 벨크로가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생기셨을 거예요. 벨크로 쪽을 요 상표가 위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똘똘똘 말아주세요. 똘똘똘 이렇게 계속 말아주세요. 계속 마셔가지고 어떤 모양을 만들어 주시냐, 계속 마셔가지고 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엄지손가락을 끼우셔서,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끼우셔서 헬스에서 손목 스트랩이랑 똑같아요. 감는 법이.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보여드려요. 이렇게 해서 손목을 세 번 감습니다. 손목으로. 손목에 세 번 감고 세 번째 감았으면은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쪽으로 넘어가서 요때 손을 펴주세요. 이렇게 넘어가서 손을 펴고 두 번째 감았을 때 주먹을 한번 접으세요. 여기 밑에 들어갔죠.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. 세 번, 네 번 감아 주시고 다섯 번째 밑으로 넘어가서 한 번 더 감아 주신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주먹을 쥐세요. 잡아주시는 거죠. 락을 걸어 주시는 거예요. 잡아주시고 여기 하나, 두 번째를 감싸주세요. 이 붕대 남는 걸로 싹 감싸주세요. 여기를 보호하는 거예요. 여기가 정권을 때릴 때 제일 많이 맞는 부분이라 여기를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보호해 주신 다음에 밑으로 내리세요. 밑으로 내린 다음에 손목을 한번 더 감아주세요.
손목을 한번 더 감아주시고, 그 다음엔 첫 번째에다 넣어줄게요. 넣고 손목을 다시 한번, 주먹을 한번 다시 쥐세요. 똑같은 방식으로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를 감싸줍니다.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한번 감아주시고, 마지막으로 요 두 번째에 넣으시고 다시 한번 엄지손가락으로 빠져나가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시는 거예요. 이번에도 똑같이 첫 번째, 두 번째 감싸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한 바퀴 감으셔가지고 요 엄지손가락을 많이 안 감으시는데 엄지손가락 꼭 감으셔야 돼요. 훅 날릴 때 엄지손가락이 많이 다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엄지손가락을 세게 세게 하셔도 되니까 세게 감으세요. 다른 데는 세게 감으시면 큰일 나요. 피 안 통해요. 세게 감으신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는 손목에 이렇게 감아주십니다. 됐죠? 이렇게 나오시면은 잘하신 거예요. 이젠 여기를 우리 이렇게 쭉 올립니다. 쭉 올려요. 우리 여기 위에까지 올리시면 돼요. 그 다음 밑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은 잘 나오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쁘게. 저는 지금 초보라서 이쁘게 안 나오는데 이거 오래 하신 분들은 되게 이쁘게 나오시더라고요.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를 감싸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초보들 핸드랩 감기는 끝났습니다. 그만 이만 안녕.